AI로 그냥 이렇게 사진을 만들어 버려요. 지금 좌측 보시면 모델이 써가지고 이거 못 파는 사진이죠? 근데 그냥 마네킹으로 대체해버립니다. 상세 페이지까지 이렇게 싹 다 써주는데 정보 고시까지 써주고 상세 페이지 내용까지 써줍니다. 상품 제목도 키워드 자동으로 잡아가지고 생성해서 삽입까지 해줍니다. 다른 예시도 볼까요? 디테일이 똑같은데 다른 사진이 됐어요. 어때 보이세요? 상세 페이지도 이렇게 알아서 다 써줍니다. 전부 다 써줍니다. 근데 이 모든 거를 더망고로 연동해서 자동으로 해주는 거기 때문에 딸깍 눌러놓고 딴짓 해도 됩니다. 알아서 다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 정도 퀄리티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하나하나 개별적으로 해야 되냐? 아니요. 100개, 1000개 한꺼번에 다 작업 가능합니다. 지금 이렇게 AI 통해서 이 기능 사용하시는 분들 대한민국에 10명 내외입니다. 제가 알고 있어요. 왜냐면 제가 파는 거니까. 한마디로 지금이 가장 블루오션이라는 말입니다. 어차피 판매의 뜻이 있다면, 온라인에서 매출 낼 생각이 있다면 AI는 사용하게 될 거고, 이왕 사용해서 매출 낼 거면 남들 시작 안 할 때 그때 시작을 하셔야지 쉽지, 나중에 남들 다 한다고 돈 벌고 있을 때 그때 시작하시면 훨씬 더 어렵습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대량 등록을 하면서 가장 까다로운 부분, 사진이죠. 제목도 있고 상세 페이지도 있겠지만 사진만 제대로 잘 잡아주면 어떤 상품이든 판매가 가능한데, 제가 판매하고 있는 더망고 에디터의 성능입니다. 제가 지금 예시를 여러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일단은 이거는 해외 브랜드, 요거는 국내에서 OEM으로 판매되는 중국산 상품. 근데 국내 브랜드 붙여가지고 나오는 그런 것들 있죠. 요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의류고요. 요거는 뉴발란스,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상품도 포함이 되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내 브랜드인데 의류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카테고리의 상품을 가지고 왔고, 더망고 에디터를 켜보겠습니다. 에디터를 키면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어차피 우리는 대량으로 이거를 상품 처리해야 되는 게 그게 목표이기 때문에 필터 불러오기를 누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검색 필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상품을 수집할 때마다 폴더가 하나씩 생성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 링크로 수집을 하게 되면 이 링크 안에 있는 이 상품들을 예를 들어 한 100개를 저장했다. 그러면 이 링크의 이름을 딴 필터 하나가 생성돼요. 그리고 그 안에 요 100개의 상품들이 속해 있습니다. 그게 필터입니다. 그래서 그 필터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필터 가지고 와서 지금 얘네 같은 경우에는 AI 예시라는 필터 안에 제가 넣어놨고요. 그러면 저는 이제 처리할 때 AI 예시 필터를 체크해서 처리하면 되겠죠. 그리고 내가 처리하고 싶은 필터들 한꺼번에 다 선택해서 처리도 가능하니까 대량 등록 작업에 아주 적합합니다. 100개, 1000개 한꺼번에 다 돌릴 수가 있어요. 내가 할 AI 작업을 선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설정을 좀 하고 있는데요. 마네킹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아니면 모델을 그냥 교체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서 시작하기를 눌러주면 길게는 한 10초 정도 걸리고 짧게는 한 6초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물론 여러 가지 처리를 더 할 수가 있어서 이런 것들을 추가하게 되면 당연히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보통의 경우를 상정하고 보면 한 10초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얘네를 돌리고 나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나옵니다. 처음부터 볼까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수정이 되어 버렸네요. 지금 모델이 있어서 판매를 하지 못했던 경우였는데 마네킹으로 대체가 되었고요.
예, 이 경우도 마찬가지로 디테일 하나하나 다 살려서 지금 새로운 사진으로 생성을 해냈죠. 뭐 이런 걸 보자면 이것도 뭐 쓸데없는 거 지우고 그냥 새로운 사진을 생성해 버렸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제가 한 거는 상품명까지도 바꿔버렸어요. 상품명이 지금 보시면 원래 이거였어요. Classic Half Coat라고 써있는데 쇼핑몰에서 판매할 때 가장 유리한 상품명으로 바꿔주도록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게 원문 상품명이면 원래는 이 상품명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렇게 바뀌었다라는 것은 지금 와이드 핏 이 상품이 지금 좀 약간 볼이 넓은 상품이 이래요. 그래서 이런 정보까지도 찾아서 넣어줄 수가 있고요. 국내 상품이라서 정보가 없었던 애들도 그냥 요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써주고. 근데 이거는 사실 더 앞으로 발전해 나갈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조금 더 깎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면 뭐 이런 콤마 같은 거 없애고 이런 것도 없애고 뭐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뭐 상관없습니다. 이거는 결국에는 계속 발전해 나갈 거기 때문에 뭐 요거는 일단 둘째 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요 상세 페이지입니다. 상세 페이지를 이렇게 만들어 버려요. 지금 이 상품이 까르네 볼렌테라는 브랜드래요. 전 처음 들어봤는데 포르투갈 거고 뭐 베스트 아이템입니다. 뭐 변형 없이 뭐 rhinestone 이거를 다 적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이렇게까지 다 적어줍니다. 이렇게 적어주는 게 쉬워 보이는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 상품 특정하기가 어렵거든요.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예를 들어 저는 이건 처음 들어봤지만 까르네 볼렌테라는 이 상품 브랜드는 처음 들어봤지만 혹시 국내 상품도 그게 되나? 지금 아인쿡 캔오프너라고 돼 있는데 전 아인쿡이라는 걸 태어나서 처음 들어봤어요. 원모어도 처음 들어봤고 뭐 둘 다 한번 보죠. 지금 보시면 미리 보기로 볼게요. 스테인리스, 실험 다 적어줘요. 제조자 수입자까지 <laughs> 이렇게 다 찾아서 적어다 줍니다. 이런 식으로 상품을 수정해서 판매를 할 수 있다는 말은 그냥 어느 정도 대량 등록이나 구매대행, 위탁판매, 리셀 이거에 이해도가 있으신 분들께서 이런 걸 지금 이걸 보시면 그냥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이 드시는 게 맞습니다. 이거는 정말 엄청난 거예요. 뭐 당연히 이거 뉴발란스 같은 경우에는 뭐 세상에 뿌려져 있는 정보가 많으니까 지금 보면은 넓은 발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하고요. 소재까지 다 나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화장품의 경우에는 전성분까지도 나와요. 전성분은 화장품을 구성하는 성분들. 그러면 이게 지금 로컬 브랜드, 뭐 중국 OEM, 세계적인 브랜드 할 거 없이 다 나와요. 다.
대량등록 판매나 구매대행, 위탁판매, 리셀에 일가견이 있으신, 그러니까 이해도가 조금이라도 있으시면 그냥 이거 보고 그냥 미쳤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제가 판매하고 있는 이 더망고 에디터, 특히나 이 AI expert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은 전국에 10명 내외밖에 안 됩니다. 10명 내외. 그 10명 내외가 같은 소싱처를 수집하는 것도 아니고요. 판매할 수 있는 카테고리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 블루오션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못 팔았던 것들 있잖아요. 이거 지식재산권 때문에 좀 애매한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거. 글쎄요, 저는 이렇게 판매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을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저라면 그냥 판매할 것 같아요. 요 정도로 새로운 사진을 만들어 버린다면. 그러면 이제 대표님들이 항상 계속 걱정했던 거, 원래 고질병으로 앓고 있던 거, 그게 지식재산권이잖아요. 한마디로 사진을 도용하면 안 된다는 것들. 그거를 지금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이거 이해도 없으신 분들은 아, 얘가 무슨 얘기하나 모르실 거예요. 근데 한 번이라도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셨거나 아니면 벌금이라도 맞아봤거나 아니면 내가 이런 거 판매를 했을 때 매출이 잘 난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신 분들은 아, 글쎄요, 이거를 놓칠 수가 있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고 제가 올려치기 하는 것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이걸로 판매할 수 있는 상품 개수나 소싱처나 아니면 그 매출의 파이나 이게 어마어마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좋으면 너가 너 프로그램 써서 그냥 너 혼자 팔면 되지, 그걸 왜 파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제가 관리할 수 있는 사업자의 개수가 정해져 있죠. 그리고 제가 판매할 수 있는 상품의 개수도 정해져 있습니다. 무한대로 할 수는 없어요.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는 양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럼 직원 쓰면 되지 않냐? 아닙니다. 직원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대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사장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1인이 관리할 수 있는 최대치는 10개에서 15개 정도예요. 15개면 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직원 쓰고. 그러면 15개 정도에서 진짜 많이 해도 한 20개 정도 사업자를 채우는데 어차피 제가 다 못 팔아요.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상품들 이 카테고리만 봐도 엄청나게 많잖아요. 이거를 어떻게 제가 다 팔아요? 소싱처 하나만 긁어도 5만 개, 6만 개 막 이러는데 제가 판매를 했을 때는 어떤 식으로 아웃풋이 나오냐. 자, 그냥 제가 보여드릴게요. 25년 11월 3일 어제죠. 어제 밤입니다. 지금 아침이니까. 자, 보이세요? 너가 하면 되지 않느냐? 맞습니다. 예, 제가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보시면은 이제 대표님들도 생각이 드시겠죠. 아, 얘는 뭘 팔길래 이렇게 주문이 들어오나. 이런 것들이 필요하신, 그러니까 이런 소싱처에 대한 감도 없다. 내가 이 프로그램을 쓴다고 해서 어디를 팔아야 어떤 매출이 나올지 나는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1대1로 컨설팅 받으시면 돼요. 제가 지금 팔고 있는 소싱처, 앞으로 판매하게 될 소싱처, 그리고 이 더망고 에디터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관련해서 필수적으로 아셔야 되는 이 저작권 관련한 지식들, 그리고 제 경험들, 그런 것까지 다 제가 전수를 해드리니까 컨설팅 받으시고 프로그램 공짜로 받아가시고 네, AI 사용 권한까지 받아가시면 딱 되는데, 아, 나는 그런 거 필요 없다. 나는 지식재산권 이런 것까지 다 잘 안다. 난 더 이상 배울 필요가 없어. 그리고 나는 너 프로그램만 있으면 돼. 그럼 저한테 돈 내고 사시면 돼요. 어디서? 더망고 비즈에서. 더망고 비즈에서 구매 가능한 거는 AI 기능을 제외한 가격만 표시되고 있습니다. AI 기능 권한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냥 따로 드릴 수가 있어요. 저한테 돈 내고 구매를 하시면 제가 따로 권한을 드릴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컨설팅을 받던 아니면 권한을 구매하시던 프로그램을 사던 원하시는 방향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까지 보여주고 얘기했는데 이 프로그램의 가치를 못 느끼겠다. 한번 두고 보시자고요. 엑스퍼트가 공개된 지 며칠 안 됐어요. 이 이후에 사람들의 매출 분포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지금은 대한민국에서 딱 10명 내외로만 사용할 수 있는 이 기능, 지금 놓치시면 무조건 후회하실 겁니다. 제가 장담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린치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